안녕하세요. 철원공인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 어 재건축기간 동안에 새로 거주하기 위해서 A주택이 재건축이 될 동안에 어 대체주택으로 취득한 요 B주택이 얘가 다시 이제 또 재건축이 되면서 관리처분이 난 거예요. 어 이렇게 관리처분인가일 이후에 이 대체주택을 요건을 다 충족을 해서 1년 이상 거주 뭐다 충족하고 어, 양도를 하는 경우에 얘가 대체 주택으로 비과세가 되는지 그거에 대한 질의에 어, 대한 답변이 올라와 있는 게 있어서 공유를 할까 합니다. A 사업식 인가 이후에 물론 샀겠죠. 요그 이후에 1년 이상 거주를 했고, 근데 양도할 당시에 얘가 또 입주권이 된 거죠. 이럴 때 이제 대체 주택 적용 되느냐 이 질문입니다. 어, 흔히 우리가 재개발 지역에 내 집이 재개발이 되면서 집값이 많이 예를 들어 올랐잖아요. 입지가 좋은 자리고 해서 어, 그러다 보면 새로 이사 나갈 집도 그 다음 옆에 어, 또 조금 꼬물꼬물 개발에 대한 이슈가 있고 뭔가 좀뭐 투자에 대한 분위기가 있고 이런 곳을 실거주 그러니까 몸테크를 하면서 대체 주택을 어, 투자를 투자 겸 실거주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실제로. 근데 그게 내가 제일 처음에, 어, 원래 제일 처음 가지고 있었던 그 재개발, 재건축, 그 집이, 어, 실제로 완공이 돼서 입주까지 해가지고, 그 안에 원래 샀던 그 뒤에 대체 주택을 비가세로 집인 상태로 탁 팔고 들어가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얘도 또막 입주권 바뀌고 이랬을 때, 과연 그다 적용을 해주느냐, 궁금하지 않아요? 1년 거주 이런 건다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적용을 해주는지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안 해주는지 사실관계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 올라와 있는 질문에 2004년도 11월에 서울에 있는 A주택을 매수를 하셨어요. 어, 그리고 이 A가 이제 사업시행인가가 난 거죠. 우리가 사업시행인가 당시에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나중에 이 재개발을 재건축을 위해서 요 이후에 대체 주택으로 지득을 한 경우에는 대체 주택 혜택이 있잖아요. 그요 이후에 사업식인가 후에 B주택을 지득을 한 거예요. 여기, 여기까지 진도예요. 그리고 여기에 1년 이상 거주했어요. 거주 다 했습니다. 거주를 했어요. 거주하고 난 상태에서 이제 요 A주택이 완공이 됐어요. 재개발, 재건축하던 집이 완공이 됐고, 그리고 이 A로 B에 1년 이상 실거주 요건을 채운 전 세대원이, 전 세대원이 실입주를 했어요. 전 세대원이 이사해가지고 1년 이상 현재도 거주 중이에요. A 완공된 그 집에 들어가서. 들어가면서 A를 홀딱 팔고 들어갔으면 당연히 비가세가 됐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차이는 뭐가 있냐면, B 주택이 내가 아직 팔지 않은 상태에 1년 거주 요건은 충족을 했는데, 어 A 완공된 새 아파트에 들어간 상태에서 아직 B를 팔지 않았는데, 얘가 어 다시 또 관리 처분이 나버린 거예요. 내가 몸테크로 사업생인가 뭐난그 점에 집을 사가 들어갔는데, 얘가 관리 처분인가가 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팔았어요. 1년 거주했던 그 집이 관리 처분이 났고 입주권으로 바뀐 상태에서 이제 팔았어요. 팔고 난 뒤에 이 집은 이제 주택이 멸실까지 되고 지금은 멸실된 그런 입주권 상태인 거죠. 요런 상태입니다. 이해되시죠? 질문이. 요런 질문에서 요 질문을 그림으로 또잘 설명을 해놨어요. 에이, 취득했고요. 사업신인가 났고요. 완공대가 이사 들어갔어요. 사업신인가 후에, 여기 사업신인가입니다. 요때 취득했어요. 취득해가지고 1년 이상 거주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죠. 그런데 양도하기 전에 얘가 관리처분인가가 나버렸어요. 요 양도 사이에 끼어들어 온건 관리처분인가가 나서 요 이후에는 뭐라고 해 입주권이 된 거예요. 입주권 상태에서 양도를 한 거예요. 이럴 때, 이럴 때, 이분 질문은 뭐였냐면 어, 재건축 사업 기간 중에 이렇게 취득한 대체주택에 대체주택이 아까 입주권으로 바뀌었죠. 입주권 상태를 양도하는 경우 비과세가 되나요에 대한 게 질문이에요. 재건축 사업 시행 기간 동안 취득한 대체주택의 조합은 입주권을 양도하는 경우 1 세대 1 주택 비과세 적용을 정답은 받을 수 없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없음. 그냥 입주권으로 보는 거예요. 주택이 아니고 대체 주택이 아니고 뭐 대체 입주권이란 말은 없잖아요. 그죠? 입주권이 돼버린 거예요. 그거는 앞에 집을 비과세로 파는 게앞에 집이 아니죠. 대체 주택을 비과세로 처분을 하는 걸 적용을 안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회신 하면 자세히 정리해 놓은 거 한번 볼까요? 어, 기질의 경우 기존 해석 사례, 요 남바대로의 해석 사례가 있어요. 뭐 있는데 요 중에. 앞에 거, 요 사례를 한번 플러스 설명을 드리면요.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그 주택에 대한 주택 재건축 사업의 시행기간 동안 거주하기 위하여 거주 목적으로 다른 주택을 취득한 이후 이걸 한마디로 대체주택을 취득한 게 되죠. 사업 시행기간 동안에 거주하려고 그 뒤에 산 집을 대체주택이라 합니다. 그걸 취득한 후에 당의 주택에 대한 도정법 48조 규정에 따른 관처인가가 나서 취득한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가 그러니까 집이었던 게 입주권으로 바뀐 걸 양도한 경우에 소시령 156조의 25항, 이게 대체주택에 대한 규정입니다. 이 규정을 적용을 받냐 못 받냐 했더니 받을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적용 받을 수 없다. 뭐를 팔아야 된다고 해 집을 팔아야 됩니다. 대체주택을 한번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면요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1세대가 사업시행 그 인가 1 기준입니다 사업시행 인가 1 기준 1주택을 소유한 1, <laughs> 1세대가 이 사업이 완공될 때까지 어딘가 살다가 오도록 비켜줘야 집을 지을 거잖아요 그렇게 뒤에 취득한 집을 대체주택이라고 하거든요 요 대체주택에 1년 이상 거주하고 그리고 이걸 처분하고 전 세대가 여기 입주하면 얘를 비과세를 해줘요. 1년 이상만 살고 나면. 근데 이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좀더 꼬물꼬물 투자가 분위기가 움직이는 곳에 몸테카로 이왕이면 들어갔더니 얘가 1년 1개월째 관리 처분이 나버렸어요. 입주권 상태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내가 처분했어요. 아, 1년 살았고, 전 세대가 새로 지은 곳에 실입주했고, 대체 주택 되는 거 맞죠? 아직 집은 철거도 안 했습니다. 집이 우리가 이사와서 공가로 그냥 빈 집으로 있습니다. 근데 관리 처분 난 지는 한 달이 됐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 대체 주택 요건 되는 거 맞죠? 하고 살짝 궁금해 하실 수 있죠? 정답, 안 된답니다. 안 된다. 반드시 관리처분인가 전에 양도하셔야 됩니다. 재개발구역에 대체주택을 구해가 들어가신 분은 1년 딱 사는 거 채우고 얼른 나와가지고 다른 데전세 들어가시고 그 대체주택은 입주권되기 전에 관리처분인가 나기 전에 양도 완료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세금 안냅니다 대체주택을 그럼 그거 팔고 그 뒤에 다른 집을 또 샀어요. 입주하기 전에 집을 두 채, 세채 계속 샀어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대체주택은 맨 마지막 거 하나만 적용이 됩니다. 그렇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재개발 관련해서, 매면 굉장히 꿀팁인데, 모르면 아주 애매해가지고, 사지도 팔지도 못할, 그런 소소하면서 꿀팁들을 다뤄드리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노력하는 거 보이죠? <laughs> 좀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조롱소장이 뿌잉뿌잉 하고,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하셔도 도움되는 자료들을 올려드리려고 애를 씁니다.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퇴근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